두두두. <laughs> 나른한 오후를 보내고 있습니다. 잘생겼어. 우리 이쁜이, 고양이, 인형 같아요. 응. 앉아? 응? 왜 일어났어? 자다가. One step, two step, one step, two step, one step, two step, one step, two step. 우쭈쭈쭈쭈쭈쭈. 들어 누우시나요? 아이고 꼬꼬, 아이고 꼬꼬. <laughs> 고양이, 만두두두. 여기 긁는 거 진짜 좋아해요. 여기를 이렇게 긁는 걸 좋아해요. 나른한 토요일 오후입니다. 점심은 드셨어요들? 만두야, 집사님들한테 한마디 해줘. 점심 맛있게 드세요. 점심 맛있게 드세요. 한마디만 해줘. 크크크. <laughs> 알았어, 안 괴롭힐게. <laughs> 만두야, 안 괴롭힐게. 자, 빨리. 만두씨, 만두씨, 여기 좀 봐줘요. 여기 좀 봐줘요. 만두씨. 엄마만을 기다리며 엄마가 없는 외로운 만두의 근황이었습니다. 엄마 집사님이 어딜 갔기 때문에 저랑 둘이 지내거든요. 그래도 좋지? 행복하지? 알았어. 주무시려고 이제 자세를 잡으시네? 안녕히 주무세요, 만두씨. 집사님들한테도 인사해줘. 아이고. 안녕.